안녕하세요 여러분, 슝슝입니다. 오늘은 꿈과 목표 그리고 긍정 마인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서는 꿈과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을 깨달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꿈이 있으신가요? 자기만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분들은 꿈과 목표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꿈과 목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없는 삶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로 꿈과 목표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꼭 이루고자 하는 꿈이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꿈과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노력 중이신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보통 우린 초등학생이나 이렇게 어릴 때 장래 희망 같은 것을 적어보곤 했죠. 그때 여러분은 혹시 어떤 장래 희망을 적으셨나요? 아마도 운동선수, 과학자, 연예인, 선생님, 우주비행사 등 아주 엄청난 꿈을 꾸었던 어린 모습이 생각나실 겁니다. 저 또한 어릴 때는 운동선수를 꿈꿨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어떻습니까? 현재 여러분의 꿈은 어떤 것인가요? 장담하건대 어렸을 때 꿨던 그 꿈보다는 아마 그 크기가 작아진 것이 대부분이실 텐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릴 땐 현실을 몰라서 그런 허무맹랑한 꿈을 꿨던 것일까요? 아니면 지금 사회에 나와보니 현실의 벽이 너무 높아서 그 꿈의 크기가 작아진 것일까요? 대부분 학교를 다닐 땐 내가 취업을 해서 돈을 벌면 멋진 아파트는 물론이고 멋진 차를 타고 다니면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이렇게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사회에 나와보니 그것은 정말 엄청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이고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가능한 것처럼 보이죠. 그렇기에 내 아주 어린 시절의 큰 꿈은 온데간데 없고 현실과 타협하며 아주 조금씩 그 꿈의 크기가 점점 작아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라는 생각이 들으실 텐데요. 오늘 하고자 하는 본질의 내용은 현실과 나의 꿈을 타협하지 말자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실의 벽에 부딪혀서 현재 자신의 수준에서 가능한 꿈을 꾸려고 합니다. 그것은 어쩌면 꿈이 아니고 내가 가능한 수준까지만 생각을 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꿈을 어릴 때 꾸었던 그 큰 꿈처럼 크게 꾸세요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속내에 있는 진짜 꿈은 이 지긋지긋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고 정말 멋진 삶을 살아가고 싶은 것인데 왜 자신의 한계를 단정짓고 자신을 낮추며 살아가면서 꿈 또한 내가 가능한 선에서만 작게 또 더 작게 또는 꿈을 없애기도 하죠.
스스로 자신을 믿는 만큼 성장할 수도 있고 생각하는 만큼 보이고 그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신의 가치를 낮추면 낮출수록 이 지긋지긋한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꿈은 말 그대로 꿈에서나 가능한 일이게 되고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정말로 꿈을 이루고자 한다면 내가 꾸는 꿈이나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나 자신부터 믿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 스스로부터 그것을 이룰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다시 한번 내 꿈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과 그 꿈을 내가 이룰 수 있다고 한번 혼자서라도 스스로 다짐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부터라도 내 생각부터라도 긍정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해보세요. 저는 항상 무엇이 됐든 저 사람도 하고 이 사람도 하는데 내가 왜 못할까? 나도 한번 태어나봤으면 정말 멋진 삶을 살아봐야지. 나도 10억, 100억을 넘어서 많은 부도 일구고 내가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가보고 싶은 것 다 이루면서 살 거야. 긍정적인 말들을 하곤 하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한번 그런 긍정적인 말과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말부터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분명 그 꿈과 목표로 가는 길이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clears throat> 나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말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꿈과 목표를 이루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